2차 방정식 x-a, x-b 더하기 x-b, x-c 더하기 x-c, x-a는 0이다. 자, 얘를 일단 다 전개해볼까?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a 더하기 b의 x 더하기 ab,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b 더하기 cx 더하기 bc, 세 번째 전개 x제곱 마이너스 c 더하기 ax 더하기 ca. 자, 이걸 다 더하면 3x제곱 마이너스 2배의 a 더하기 2배의 b 더하기 2배의 c x 더하기 ab 더하기 bc 더하기 ca. 자, 얘가 뭐가 된다? 0이 된다는 거예요. 그러면 3x제곱 마이너스 2배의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x 더하기 ab 더하기 bc 더하기 ca가 0이다 라는 거예요. 자, 그런데 이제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두 근의 합이 4라고 되어 있어. 그럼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3분의 2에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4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4 곱하기 역수 2분의 3 해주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뭐다? 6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. 자, 두 근의 곱이 마이너스 3이래. 곱하면 a분의 c가 되겠지? 3분의 ab 더하기 bc 더하기 ca가 마이너스 3이래. 그러면 ab 더하기 bc 더하기 ca는 마이너스 9가 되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했을 때 이제 뭘 구하라 그랬냐면 이 근의 두 근의 곱은 했어. 그럼 전개해볼게. 자, x제곱 마이너스 2ax 더하기 a제곱 두 번째 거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2bx 더하기 b의 제곱, 세 번째 거 x제곱 마이너스 2cx 더하기 c제곱. 이걸 다 더한 거잖아. 그러면 3x제곱 마이너스 2배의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x 플러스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. 자, 이때 두 근의 곱은 했으니까 두 근의 곱은 a분의 c니까 결국 3분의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을 묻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3분의 1에 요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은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제곱 마이너스 2배의 ab 더하기 bc 더하기 ca죠. 그래서 3분의 1에 자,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6이죠. 6, 6에 36 마이너스 2배에 마이너스 9.
자, 하시면은 3분의 1에다가 2, 9, 18, 54를 계산하니까 답이 18이 나오겠습니다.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.